네, 박서울입니다. 저는 오늘 동작구 신대방동에 나왔고요. 어, 바깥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차 안에서 인트로를 시작하겠습니다. 음, 식당에 가기 전에 우선 명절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름이 지나가고 시원한 가을을 알리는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어, 추석 연휴 누구보다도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들 보내시고요. 이제 바깥으로 나가볼게요. 오늘 방문할 식당은 바로 이곳입니다. 이 식당은 제가 촬영을 다니면서 오고 가고 하면서 정말 눈에 익었던 식당이었어요. 기계우동 이런 식당이 뭐 찾아보면 하나씩은 있는데 이제 많이는 없어졌거든요. 예전엔 포장마차 같은 데서도 많이 있었고 했는데, 그래서 와야지 했다가 딱 비가 오더라고요. 오게 되었죠. 메뉴판은 이렇게 세 가지 맛집 공식입니다. <laughs> 선생님, 저 메뉴 우동면, 우동 짜장, 짜장밥 하나씩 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안쪽 들어왔고, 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또 오늘 또 기계우동 짜장면이 또 비 오는 날, 추운 날에 엄청 찰떡이잖아요.
시켜달라 의원들이 있는지 정말 알고도 있습니다. 그 계약이 민혜진 측에서 나는 그래도 민희진 대표와 함께하고 싶기 때문에 하이브와 전재준
오늘 바깥에 문이 열려 있고 빗길이어서 약간의 소음 죄송합니다. 깍두기 내어주시고, 역시 짜장밥이 빨리 나오네.
될 수도 있거든요.
푸고 푸고.
그렇기 때문에 공개해석을 위해서 경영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프로듀싱하는 업무는 민희진 대표가 계속해서 맡아라 라고 한 것인데, 민희진 대표에서는 이 개월 연장을 하는 그런 프로듀싱 계약을 맺은 상태라고 합니다.
기계우동 하면 요 감자가 매력 포인트 중에 하나죠. 전분기는 되게 걸쭉한 편이고요. 양파 보이고 감자 보이고 고기도 이렇게 있어요. 어, 양 근데 되게 많다.
수 없다 마무리를 사용할 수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민희진 이런 영상이 지금 공개가 성격이나 이런 부분과는 별개의 가수가 본인이 어디에 속하고 싶은지, 누구와 함께 일하고 싶은지를 명백하게 밝히고 있다는 점에서 하이브가 이에 대해서 구체적인 언급을 아직까지는 하고 있지 않지만 굉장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 국내산입니다. 깍두기까지. 고기도. 음, 요 맛이지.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걱정했는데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거군요. 일 심과 이 심에서는 무기징역이 선고가 되었고 이번 대법원에서는 오 년 이상의 징역, 무기징역 또는 사형에 처한다. 이렇게 사형이라는 형벌이 남아있는 것은 맞지만 네. 지금 이십여 년 동안 하는 것은 이제 계속 이제 이제 다섯 방에 무죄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음,
하지만
후딱 먹었네. 이게 사실은 여기 약간 그 일반 중식당과 이 기계우동 짜장의 그 카테고리가 좀 다르잖아요. 감자를 딱 먹는 순간, 아, 옛날 기계우동 짜장이구나 느낄 수 있고, 대단하진 않지만 부족하지도 않고 슴슴한 편은 아니고 간이 좀 있는 편이고, 아, 깍두기가 좋네. 깍두기가 지 혼자만도 충분한데 이거랑 어우러졌을 때 두 배, 세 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짜장면.
자, 짜장면 먹어볼게요. 아까 짜장밥이랑 소스는 똑같고요. 와, 이게 곱빼기가 아닌데도 양 넉넉하게 주십니다. 근데 특징이 있다면 여기는 되게 전분기가 가득합니다. 와, 짜장면 클래스.
지대의 갑자기 어기온난화가 생기면서
와, 양 진짜 많죠. 여기 기계우동 짜장은 그냥 처음부터 그냥 고춧가루 뿌려서 먹으면 돼요.
잠자리떼의 목격으로 새벽 내 날아드는
저도 이제 기계우동 짜장 그래도 간간히 계속 먹는데 여기는
많이
이 전분기에 대한 호불호는 있겠다.
이 잠자 십오 도 이상의 아열대 기후를 좋아하는 탓에 이상 고온 현상이 계속되고 있는 제주에 머물렀을 가능성이. 하지만 만약 잠자리의 개체가 급증한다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상 기후 탓에 이처럼 역대 보지 못했던 잠자리를 자주 목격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뉴스.
음.
공격성이 언제나 이날 더 빠르게, 더 높게, 환경 보상 새로운 스케일을 찾아가자. 경주타자 경남 마이스케일 리미티드. 자동차 보험 할인은
면이 더 불기 전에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네, 오늘의 주인공 우동이고요. 색감만 보면 너무 형형색색 이쁘지 않아요? 껌, 빨, 초, 노, 튀김가루까지 올라가 있고 대파, 김가루.
생약 성분으로 변비, 복부비만, 식욕부진 한 방에 싹!
아, 그래, 우동이지. 기계 우동집은 그냥 국물 먹자마자 그냥 고개가 끄덕여질 수밖에 없는 그 긍정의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어. 국물 너무 좋다.
상상도 못했던 뒷문제 시작. 이런 나이 먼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하나의 추천까지 아바 한라가
아.
치과에서는 미래적이다.
아, 면발도 제가 평소에 먹는 그 기계 우동에 비해서 되게 두꺼운 편. 음, 가늘지는 않아요. 이 집의 스타일인 거고. 아, 국물 너무 좋네. 국물, 그 멸치 육수의 국물과 그 덴카츠 튀김가루가 들어가는데 더 고소해지고, 김가루의 그 간간한 맛, 대파의 시원함. 여기 오시게 된다면은 진짜 우동 강력 추천. 짜장, 짜장밥은 좀 호불호가 나뉠 것 같고, 전분기 때문에. 아, 근데 오늘 로또 사야 되겠다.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거 쉽지 않거든요.
우리는 늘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평생 계약을 관절염으로 수술을 받아도
딱 먹으면서 느껴지는 게 이것도 뭐 간단하게 와서 식사 부담 없이 즐기기 너무 좋은데 정말 빛을 발할 때는 좀 추워야 돼요.
나이 들수록 몸의 사정이 많아지잖아요.
그 추운 겨울날 술 한잔하고 집에 가는 귀갓길에 우동 한 그릇 딱 하고 가면은
도 보장해주고 보장해주니까 백세 시대
그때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은 최고의 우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그런 곳이다. 운치가 너무 좋다.
너의 고민은 무엇이냐? 예전에 가입한 암보험이 있거든요. 근데 하도 오래전에 가입해서 보장이 부족하지는 않은지 걱정이에요.
노가다 백세 시대 꼭 하나 건강보험 부족한 보장 빈틈만을 채워 꼼꼼하게 주계약과 특약을 통해 보장해드립니다. 지금 전화로 상담부터 받아보세요.
기존 계약을 해지하고 새롭게 개발할 경우 인수하지 보험료에서 보장 추가된 빨간색 소 아주 좋아. 정말 좋아. 사 개월분 육 박스 한 달 삼만 원. 재구매 시 이 개월분 더. 총 육 개월분을 삼 퍼센트 할인 육만 원 할인. 이어서 뉴스 일 번지가 방송됩니다.
오늘도 바쁜 하루 보내셨죠? 아무리 바빠도 구월에 오면 잊지 말아야 할 건 성큼 다가온 가을 하늘을 올려다볼 잠깐의 여유. 오랜만에 가족들과 모여 구월 십구일까지 잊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국세청이 함께합니다.
온 가족이 함께 모이는 명절. 행복한 명절을 보내는데 꼭 필요한 전기안전수칙, 한국전기안전공사.
당신이
음.
매일의 변화, 우리의 이야기로부터.
네, 감사히 먹었습니다. 참 여기는 이런 류의 식당이라고 해야 될까? 이, 이것만이 가진 그 낭만이 있어요. 낭만, 분위기. 아, 오늘 진짜 비까지 오기 진짜 죽이는 날씨입니다. 죽이는 날씨. 우동, 짜장, 짜장밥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지금도 너무 좋은 가격에 이렇게 한 끼 식사할 수 있는 거 너무 감사합니다.
귀한 음식을 당신의 마음을
특히 우동을 강력 추천합니다. 국물이 음, 면도 바로 뽑아갖고 삶아 주셔갖고 헹궈서 주시는 건데 어, 쫄깃쫄깃하고 호불호가 나뉠 부분은 면의 굵기나 전분, 짜장에 그 정도일 것 같아요. 오늘도 귀중한 한 끼 잘 먹었고요. 명절 너무너무너무 누구보다 행복하게 잘 보내십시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